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금 알파벳 로어 5편인데요. 지금 알파벳 로어를 많이 못했죠. 그동안 광고를 엄청 많이 받고 이 게임이 업데이트도 한 것 같네요. 아무튼 지금 32레벨이고 이렇게 한번 합성하고,
네.
잠시만, A.
서이, 서이. 네.
잠시만, lag 걸린다.
M. E. 그런데 이건 뭐지? 한번 해볼까요? 이거! 와, 이 나오네? 아, 근데 자꾸 lag 걸리네.
lag 걸리면 우리 죽을 수도 있는데?
이유가 한 방에 죽을 수도 있는데, lag 걸리면.
그건 아니야. 일단 R을 위한 몸빵용으로 세워두고 싸워볼게요.
얜 두 마리나. 근데 A 한 마리는 자기가 위대한 듯 춤추.
아, lag 걸려서 X3 걸렸다. 아. 망했잖아 이거. 아, 집단 사망했잖아. 아, 망했잖아. 내가 지우자고 했지. 그니까. 알지? 이거는 그러면 R이 일단 E랑 D를 때리게 해.
여기서 N E R.
lag 때문에 나간 거임. 그냥 no thanks 해.
괜찮아, 이거는 다 안 돼, 제발, 제발 누르지 마. 오케이. 오, 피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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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했다.
TNT 가까스로 피했고. 아이고.
잠시만. 아, A 한 마리 있었어. 오, 오, 오.
오, 다섯, 오, 15마리?
15마리.
옛날 Y?
Y?
봐줄까?
A 한 마리가 세이브 자리로 돌아왔고, Y가 왔는데 보면 원거리가, 아니, Y가 원거리라고 되어 있어요. M까지 만들었고, 원거리으로 뒤에 놔두고 R보다 세 보였거든요.
그리고 Y,
그니까 여기하고 일단 몸빵너들 앞에 와주고,
A 한 마리 더 뽑아. 그리고 이렇게 싸워볼까? 아니면 그냥 가자.
그냥 이렇게
A 다 죽었는데 우리는 U가 아직 체력 많거든. Y가 정말 세네. Y가 정말 세구나.
206.9K. Lucky box! Lucky box 꿀팁 알려드릴 테니 잘 들으세요. 아무거나 뽑고 광고 보고 다시 돌아올게요. 그리고 3개를 또 뽑은 다음에 마지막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
하나만?
하나만 여세요. 오!
아, 맥스 안 나와.
오! 까비, 까비.
맥스가 안 나왔지만 그래도 112K는 스핀에서 가장 높은 그게 맞긴 맞으니까.
그러면 이, 오, 오.
112K, 112K. 오!
그러면 이러면 7개 열고 이 다음에도 럭키 박스가 나올 겁니다.
이러면 1M을.
잠시만, 이거 얻을 수 있을라나? 오케이.
많이 죽었네.
플러스 5.
아니, 근데 이거 TNT 버튼은
괜찮아. 어차피 누를 수밖에 없는데. 잠시만. 근데 왜 가만히 왜 치우쳐져 있냐?
이거 브릿지거든?
살짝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것 같은데, 수평이 아니라.
Y 대신에 여기 A가 한 마리 안경 쓰고 다시 나타났죠.
<laughs> 안경이 아니라 원래 왕눈이 레드여가지고 그 CCC로 몸빵 해주고 한번 써볼게요.
C, C, C. C, C, C,
필, 립.
<laughs> 그래.
너는 뜯겼다. You are rip. Rip. You are rip.
그러면 R이 두 개 있어야 되는데? 그런데, 일단 뭐, 들어갈까?
응. C로 몸빵 해주고. 지는 거 아니야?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우리 원거리가 세거든. 제발.
원거리가 세거든. 근데 U가 죽었네? 근데 마지막에 Q도 찍혔죠. U가 죽었어도. R.I.P. 시저.
네, 아쉽지만 130.9K. 그래도 0.1을 몰아주고 이러면 또 럭키박스가 등장합니다.
아까 또 140K를 보여주고 있다.
아, 7K! 이건 뭐니?
여기서는 다 열어주는 게 제맛이죠. 오, 140.
오, max prize.
그런데 꿀팁을 하기 위해선 한 번 더 봐야 되기 위해 하나를 더 보겠습니다.
하나만 위에 거 열자. 맨 28K 나쁘지 않아.
그러면 그리고 얘를
다음 판에서 또 나와. 5.2M, 5M 돌파.
5M 돌파 축하 생일 선물. 오, 112K 제대로 나왔죠. 이럴 때는 제대로 제대로 더 max 값 나와야.
이럴 때는 36단계였어? 37인 줄 알았는데. 제발 이거 피하기!
안 밟을. 오, 피하기 성공했다.
오, 오.
와우. 그러면 이러면 올라, 어?
어, 예.
아니었네. 아니었네.
아, 오.
오! 중간 꿰뚫기.
16마리. 이 봐야 곧바로 5.6M 얻어주고.
근데 우리 A 많잖아. C가 4마리? 그러면 1을 뽑을 수가 있겠죠.
C가 5마리.
C가 5마리.
<laughs>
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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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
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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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 CEO. 아, O가 없어.
CEO?
CEO 대장이란 뜻이야.
아.
네 마리. Dead. You are dead를 만들고 싶어.
그런데 여기서 D를 뽑으려면 8개가 필요한데.
L rip. Prep. Flip. Flip.
얘가 F였으면?
뭐지? 아, 필R인데?
F였으면
Ripple? Refill? 아, Real?
그냥 리플로 해. <laughs>
랩. <laughs> 몰라, 몰라. 피 하나가 부족해. 피 하나가 부족해. 어쩔 수가 없어, 근데.
근데 L은 여기다 두자, 그냥.
아, 이거 어쩔 수 없어. 네 몸빵. 아. N 세 마리는. 근데 이거 원거리 싸움이 안 돼, 근데. 아, M 몸빵, M 몸빵, M, 먼. 그래. 이렇게 몸빵으로 딱 세우고 나면. 그렇지. 첫 판은 패배. 근데 유랑 애니 살아나면서 애니 몸빵으로 와 있어주고, 알아, 알아. 이쪽 알 때리라고. 오케이. 그렇지. 오, 아주 재밌는 광고군요. 어? 이 광고잖아. 이거잖아.
우리가 플레이하고 있는데 A가 다르네. A 모양이 다르네.
이거잖아.
우리가 지금 플레이하는 게임인 걸 알아봐야지.
어? 유다음이 X구나. 어?
유담이 X구나. <laughs>
유다음이 X. 229K.
근데 F는 언제 나오는 거지?
아마도 우리가 가고 있을 때 A한테 F한테 뜯기잖아. 그때.
그러면
가운데 거 열어주고, 가운데 거.
F가 최강이란 말은 아니겠는데?
아니야, F가 최강이겠지.
이빨 크니까?
<laughs> 이번에는 위에 거 다 열까? 아니, 크로스, 크로스. 이렇게 하면, 아, 7K인데.
아, 7K를.
근데 112K 쌍 112가 나왔지. 자, 그리고 하나만 열어주면,
28K였네.
그러면 또 땅 부자가 된답니다. 자, 그럼, 아, 앞에 전동칼 있네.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